자녀를 위해 부모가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주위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오늘도 큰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오월 둘째 주일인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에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속죄함이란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오늘은 자녀를 위해 부모가 할 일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른 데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지 마시고 강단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신가, 그게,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게 이제 되어지면 그 예배 생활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걸 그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 된다니. 사람의 소리를 들으면 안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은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고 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에 보면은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 나누며 함께 은혜 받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녀를 위해 부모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자녀들에게 예배 중심의 삶을 살도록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예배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배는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 누리는 것입니다. 피조물은 뭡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을 피조물이라고 하는 거죠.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야 하고 새는 하늘을 날아다니며 살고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사는 것이 뭡니까? 그게 우주 만물을 지으신 그게 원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리잖아요. 그와 같이 인간은 뭡니까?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하나님이 인간을 만든 거죠. 그렇죠? 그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그렇게 영적인 존재로 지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 함께 지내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배는 인간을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예배하도록 그렇게 지으신 거죠. 그렇죠? 둘째, 자녀들에게 기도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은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형상은 뭡니까? 그리스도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산다는 말은 뭡니까? 내 인생의 주인을 바꾼 거죠. 그리스도로. 근데 세상 사람들은 주인이 나잖아요. 근데 우리는 뭡니까? 주인을 바꾼 사람들이야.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된 거죠. 그리고 보좌의 축복을 누린다는 건 뭡니까? 보좌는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계신 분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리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보좌의 축복입니다.
하늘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축복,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게 바로 보좌의 축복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가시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걸 내가 느끼면서 사는 거죠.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의 생기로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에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분이죠. 그렇죠? 우리는 몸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있으면 다른 데는 못 가잖아요. 근데 그 성령 하나님 뭡니까? 어디, 어디든지 다 가시는 거예요. 이 시간에. 그렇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이십칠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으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붙잡고 누리며 새 힘을 얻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비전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죠. 마지막 때에 재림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우리 성도의 부활이죠. 그렇죠?
아멘.
이게 썩을 몸으로 부활하는 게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그리스도와 같은 몸으로 우리는 부활한다고 했거든요. 그게 우리의 소망이라고 해요.
아멘.
그러면서 힘을 얻는 거죠. 셋째, 자녀들에게 인생의 방향을 세계복음화에 맞추고 살도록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세계복음화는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했어요.
아멘.
그리고 세계복음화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의 증거되는 것입니다.
아멘.
창세기 삼십칠 장 육 절에 칠 절에 보면은 요셉이 십칠 세의 나이, 우리 청소년기 나이죠. 이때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을 꿨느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또 구 절에 보면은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곡식단이 절하는 꿈, 그리고 해달별이 자기한테 절하는 꿈을 꿨어요. 왜냐 이건 농경사회 아닙니까? 이 시대만 해도.
산업이 발전이 안 된 시대죠. 그러니까 해당 그 곡식단이 자기한테 이제 꿈을 전하는 꿈을 꿨어요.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은 앞으로 요셉이 애굽에 가서 세계복음화할 것, 요셉의 미래를 이거 이 꿈에서 이걸 얘기해 주거든요. 그리고 세계복음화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이 세상에 남겨주신 이유와 목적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하나님이 뭡니까? 모태에서 짓기 전부터 알고 또 그 배에서 나오기 전에, 모태에서 나오기 전부터 너를 구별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을 뭡니까? 여러분을 낳아주시고 그 불러, 불러, 뭐 길러주신 그 부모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겁니까? 그렇죠? 태에서부터 너를 택했다고 얘기하는 게 모태에서. 자녀를 위해 부모가 할 일을 잘 감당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부모가 먼저 예배 중심의 삶을 살면서 본을 보여야 됩니다. 주일을 구별하여 오직 예배에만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삼 절에 보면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뭡니까? 이 천지를 만드시고 칠 일 날은 하나님이 쉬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칠 일 날은 뭡니까? 이 주일날은 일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그 시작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강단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듣고 말씀을 따라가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임하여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한 사무엘처럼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기도한 후에 말씀을 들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음성이 들린다고 말이죠.
그리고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정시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포럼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자녀들과 정시예배를 드리면 좋지만은 그게 사정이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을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메시지는 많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가-, 자녀들과 뭘 가지고 드리는 거냐면 이거 정시예배할 때는 강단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하나님이신 언약 미션 비전을 붙잡는 겁니다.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실천해야 될 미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우리가 포럼하는 거죠. 그리고 토요일에는 뭡니까? 토요일 날 저녁에는 모여가지고 한 주간 동안 그 말씀을 들으면서 붙잡고 받은 말씀의 응답이 있어요. 그걸 포럼하는 거예요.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 응답이 지금 어떻게 왔느냐, 그걸 또 같이 포럼하는 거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양보해도 예배를 빠지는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릴 때 습관은 뭡니까? 평생을 좌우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자녀들이 주일날 아침에 친구를 만나거나 공부 때문에 예배를 빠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먼저 예배부터 드리고 가서 친구 만나고 공부하라고 이야기해 줘야 돼요. 아이, 그래도 입시 준비해야 되니까 너 예배 빠지고 공부해라. 그렇게 하면 자녀를요, 결국은 세상으로 내보, 내보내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 교회도 그런 아이들이 있었어요. 주일날은 이십 대 되니까 뭐 학원 가더라고. 교회 안 와요. 근데 지금도 교회 안 다녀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 뭡니까? 그게 따끔하게 하는 거는 평생 교육이요. 그렇죠? 둘째, 부모가 먼저 기도의 비밀을 알고 기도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참된 기도는 문제를 붙잡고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 성도님들은 뭐 문제가 오면 기도하잖아요. 문제 안 하면 기도 안 하다가 그죠? 근데 그게, 그게 기도가 아니죠. 진짜 기도는 뭐냐면 그리스도를 붙잡고 누리는 게 기도라고 말해요. 누린다는 건 뭡니까? 내가 그 생각하면서 즐거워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내가 누리는 기도라는 겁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그랬어요. 오직 그리스도가 산다.
아멘.
그건 뭡니까? 내가 늘 그리스도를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염려 근심하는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 내가 잡혀 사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큰일 했잖아요. 왜? 생각이 거기 잡혀 사는 거예요.
그리고 참된 기도는 소원을 붙잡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뭡니까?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 소원 성취하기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건 모든 종교에서도 다 하잖아요. 오늘 석가탄신일이지만은 주로 다 성, 그 사람들 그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는 그 기도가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누리는 기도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신분과 권세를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그렇죠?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 뭡니까? 하늘나라의 배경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죠? 그게 신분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참된 기도는 육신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거 그것은 구하지 않아도 그거는 다 주니까 그건 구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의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것만 하면 됩니다. 셋째, 부모가 먼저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해야 됩니다. 이삼칠 나라 가운데 한 나라를 정하고 선교를 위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기 때문에 세계복음화를 위해 인생의 방향을 맞춰야 되는 거죠. 그렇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가정에서 정시예배를 드리며 선교사님들을 위한 헌, 헌금과 기도를 합니다. 날마다 조용한 시간에 강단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언약, 미션, 비전을 붙잡고 힘을 얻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서, 이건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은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혼자 이렇게 하시면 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이요, 굉장히 힘이 난다니까요. 예, 이거는 사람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혼자서 힘을 얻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시간이거든요. 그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선교대회 기간에 선교사님을 집에 초청하여 자녀들과 선교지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형편이 되는 사람은 선교사님을 초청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왜 지금 오늘까지 선교대회 기간이잖아요. 우리 교단에서. 그렇죠? 결론으로 자녀를 위한 부모의 할 일을 잘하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와 자녀 사이에 갈등이 없고 행복한 가정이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왜 힘듭니까? 뭔가 부모하고 대화가 자녀하고 잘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가정에서 힘든 건 왜 그래요? 이게 부모하고 자녀하고 대화가 안 되면 참 힘든 거죠. 그렇죠? 부모가 예배 중심의 삶을 살고 기도의 비밀을 알고 누리며 세계복음화의 방향을 맞추고 살면은 자녀들과 갈등이 없어진다니까요. 그리고 행복한 가정이 돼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라고 했어요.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 보면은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그냥 응답으로 오는 거예요. 그렇죠? 둘째, 자녀들이 세상 문화에 빠지지 않고 시대 살릴 서밋이 됩니다. 우리의 후대들이 교회에 머물면서 교회에 머물다 보면은 교회가 소중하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강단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 어떻게 됩니까? 오직 그리스도만 섬기게 되는 거죠. 다른 거 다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가 됩니다. 그럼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우상 문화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우상 문화는 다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문화라니까요. 알고 보면 그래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시대가 재앙을 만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 시대는 지금 오히려 시골에 살기가 좋습니다. 지금 도시에서는요, 코로나 때문에 한 이 년 동안 사람들이 마스크를 못 벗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일해봐요. 그럼 일단 산소 공급이 뇌에 안 되기 때문에 뇌가 얼마나 손상을 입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지금 앞으로 병들이 온다는 거 왜 그래요? 숨을 못 산소 공급이 안 돼서 병이 온다는 거죠. 모든 병이 왜 옵니까? 산소가 부족하면 몸에 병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엄청난 질병 시대가 옵니다. 왜? 마스크 썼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닷가 좋은 공기 마시고 사는 거 얼마나 복이에요, 그렇죠? 그 앞으로는 또 식량 대란이 온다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식량을 공급하는 나라에서 코로나 때문에 다 집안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이게 씨를 못 뿌렸다는 거죠. 파종을 못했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 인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여러분 시골에 <laughs> 식량 많잖아요. 그렇죠? 도시 완전히 봉쇄시킵니다. 그렇죠? 이런 재앙들이 오면 그러면 앞으로 도시 사람들 얼마나 힘들겠어요. 앞으로 사람들이 오히려 시골로 많이 올 수도 있다니까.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왜? 사람은 좋은 데를 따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곳에 사는 걸 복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도시 사람들 얼마나 힘들겠냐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런 재앙만당 시대를 살리는 건 뭡니까? 우리 후대들을 통해서 살려야 되잖아요. 영적 서밋이 되면 돼요. 시편 칠십일 편 오 절에 육 절에 다윗은 고난 속에서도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하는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내가 뭐, 어, 내 아내 따라서 교회 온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고 엄마 뱃속에서 이게 지금 택했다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걸 믿으셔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결국은 강단의 <laughs> 말씀을 내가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믿느냐 안 믿느냐 두 가지라니까요. 그게 진짜 믿는 사람은 믿음이 날로 날로 번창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믿음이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자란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내가 믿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해도 교회 생활 열심히 해도 하나님 말씀 안 믿고 열심히 하면 그게 열심입니까? 그게 열심이 아니에요. 이 말씀이 믿어져야 그게 진짜 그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진짜 그렇다니까요. 마지막으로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지역을 살리는 플랫폼이 됩니다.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순종함을 따라가는 중심의 축복을 누리고 가정예배의 축복을 누리면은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전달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거죠. 그럼 가정이 평안하고 행복하여 현장에서 전도가 되어지고 교회에서 제자가 세워지는 플랫폼이 됩니다. 그게 바로 칠십 지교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이라도 우리 성도님들은 그래도 부모님께 효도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더 부모님들한테 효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중한 언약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우리 현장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